안녕하세요. 물감나라 부동산TV 김영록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각종 신축 부지로 추천드리는 인천 용현동 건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수인분당선 숭의역 지하철 입구와 바로 붙어있는 건물로 명도 완료된 상태입니다. 인하대 병원역이라고도 불리는 숭의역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병원 부지로 좋아 보이며 기존의 탄탄한 배후 수요는 물론 각종 재개발에 따른 세대수 증가 중에 있는 지역에 있습니다. 경인고속도로와 제2경인, 제3경인고속도로는 물론 인천공항 및 경기 북부권 고속도로로의 빠른 진입이 가능한 광역교통망을 지니고 있는 입지의 건물입니다. 대지 1117.3제곱미터 면적에 건축면적 628.91제곱미터, 연면적 929.36제곱미터로 2004년도에 지상 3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와 철근 콘크리트조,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267만원의 건물입니다. 매매가격은 120억 원입니다. 현재 임대수익은 발생되지 않은 건물로 주변 상황 변화에 따른 오피스텔 부지 및 메디컬 빌딩 등 각종 신축 부지로 좋아 보이는 건물입니다. 차량 이동 많은 상거리 코너 건물로 우수한 가시성과 광역 교통망으로의 빠른 접근성을 지닌 입지에 위치하고 있어 신축 시 랜드마크급 건물로 자리 잡을 수도 있어 보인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